안녕하십니까? 김완입니다. 교육대학교 기출문제 짧은 강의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주교육대학교 기출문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사진이 어떤 의미로 보이시나요? C자의 오른쪽에 구멍이 뚫려 있고 왼쪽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C자의 right, left의 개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구체적인 청주교육대학교 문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17학년도 수시 문제인데요. Copyright와 copyleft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copyright가 무엇이고 copyleft가 무엇인지는 알고 있어야 답변을 할 수 있겠죠. 물론 이거를 정확하게 모른다 하더라도 문제에서 간략하게 설명해 준 창작물에 대한 권리, 또 그거에 대한 반대 이야기를 주장하는 사람들, 이거에 대한 이야기라고 문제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근거와 이유, 논리적으로 이야기해야 될 것입니다. Copyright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설명을 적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부분들일 것입니다. 창작물에 대한 지적재산권 보호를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저작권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보면은 저작권이 보호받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사소하게 이런 거 정도는 그냥 뭐 우리가 다운받아서 쓸 수도 있고 복사해서 쓸 수도 있겠지 라고 하는 부분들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이 과연 보호받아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서로 공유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여러분들의 견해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copyleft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지적재산권, 저작권에 대한 것이 공유되는 것이 옳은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부분입니다. 이 copyleft에 대한 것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청주교육대학교에서 이 문제를 출제한 의도가 무엇인지 한번 출제 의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5가지로 정리를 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우리 사회에서 개인의 능력이 또는 자격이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요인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저작권이 있는 경우에 독과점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창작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벽을 넘지 못한다는 것이죠. 또 반대 측면에서 left 입장에서 놓고 본다고 한다면은요, 분명히 너무나도 공유를 다 해버린다고 한다면 새로운 것을 내가 창작했는데 보호를 받지 못한다면 더 이상의 발전을 못하는 경우도 있겠죠. 자, 이런 부분 측면에서 양쪽 측면에서 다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다양한 형태의 차별에 대한 인식을 파악하고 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이거 역시도 여러분들이 양쪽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라이트 측면에서, copyright 측면에서 생각해 본다면 내가 새로운 것을 하나를 창작물을 냈고 보호를 받고 또 다른 것을 창작하는 데 있어서 다양하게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다는 부분에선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Left 측면에서 놓고 본다면 개인의 창작물이 여러 사람의 창작물을 따라갈 수는 없겠죠. 독과점으로 놓고 봤을 때 똑같은 부분을 놓고 다양한 측면에서 창작물이 나올 수 있는 것을 방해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양한 형태의 차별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정의로운 국가 조건. 어떤 게 정의로운 국가고 그거를 실현할 수 있는 시민의식이 무엇이고 시민의 자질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가 저작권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이거를 불법으로 활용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정의로운 국가를 실현하는 시민의식이 없는 사람이 될 것이고요. 정말로 좋은 것이라고 한다면 공익을 위해서 공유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정의로운 국가를 위해서 좋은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자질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양쪽 측면에서 분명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준법의식에 대한 것은 저작권은 분명히 법으로 보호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불법으로 인용하거나 활용하면 안 되겠죠. 또 다양한 사회의 불평등 쪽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러분들이 공익을 위해서 이 부분은 국민과 시민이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 더 좋은 사회가 될 수도 있겠죠. 서태지 같은 경우에 중요한 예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본인이 작곡한 음원을 공유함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새로운 300개 정도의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그를 통해 가지고 서태지는 그걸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더 높은 곳, 더 좋은 질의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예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 실제 의도에서 방향성까지 접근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방향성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요, 이 부분도 역시 정답은 없습니다. Copyright 측면에서 답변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copyleft 측면에서 답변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창작물이 탄생할 때 어떤 개인의 입장에서 새로운 창의력을 가지고 만들어냈다고 했을 때 당연히 보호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만들어질 때 개인의 입장에서만 창의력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집단 지성이나 빅데이터에 이런 것들이 포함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이 과연 개인의 것만은 아닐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공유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답변할 때 여러분들만의 논리적인 이유를 설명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게 되는 요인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리천장 이론에 대한 견해를 가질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독과점으로 만들어내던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은 나는 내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도 저 벽을 넘을 수가 없어라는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공유를 다 하고 있다고 한다면 내가 만드는 것이 어떤 위치를 넘어설 수 없게 돼버린다는 또 다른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사회 구성원의 공동체 의식입니다. Copyright 측면이 되든 copyleft 측면이 되든 어떤 쪽에서든 사회 구성원으로서 공동체 의식을 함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책임감을 통한 정의로운 국가 형성입니다. 자, copyright 측면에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러분들이 저작권을 가지고 책임의식을 어디까지 져야 될까요? 자기 이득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공익을 위해서 이것을 다 공유할 수 있게 풀어준다는 것도 또 하나는 국가 정의로운 사회에서 책임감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 측면에서 놓고 본다면은 저작권이 보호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어겨가면서 불법 다운로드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책임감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의 능력을 지원하는 사회의식입니다. 이 개인의 능력을 지원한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작권을 보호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또 다른 능력을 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것이죠. 반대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는 어떤 특정인에게만 저작권을 보호를 해준다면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어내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 있어서는 공통으로 copyleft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는 능력을 지원해 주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청주교육대학교 교양문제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답변을 할 때 반드시 알아야만 답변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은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개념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러분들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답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